안녕하세요. 실생활과학연구소입니다. 오늘 실험은 전기가 흐르고 있을까? 또 간이 검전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전기가 무엇이냐? 전기가 흐르는지 검사하는 장치 말합니다. 관련 단어는 육 학년 이 학기 이 단원 전기의 작용입니다. 필요한 준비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우리가 자주 쓰는 클레이, 투명한 유리병, 빨대, 은박지, 흰 도화지, 가위, 연필, 송곳만 있으면 됩니다. 먼저 도화지에 유리병 입구로 둥근 본을 뜬 후 가위로 오립니다. 로 오려. 다 잘 보이는 거 맞아요? 자, 둥글게 가위로 오린 다음에 크기가 맞는지 병 위에 한번 올려봅니다. 그리고 오린 종이 가운데 송곳으로 구멍을 뚫고 어, 송곳을 사용할 때 다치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빨대가 종이에 들어가도록 합니다. 자, 완성된 종이 옆에 두고 이제 두 번째 빨대의 크기를 유리병의 가운데쯤 올 정도로 길이를 잰 다음에 잘라냅니다. 하게 자른 다음에 이제 에나멜선 그리고 구리선을 끝을 둥글게 달팽이 집처럼 둥글게 말아줍니다. 안테나 역할하는 것을 기능 잘 보입니까? 네, 달팽이 만들어서 아, 길이를 적당하게 그 다음에 길이를 잘라줍니다. 그리고 만든 안테나를 빨대 사이에 꽂고 끝을 휜 다음에 유리병 안에 넣어봅니다. 이렇게. 그리고 저 빨대와 구리선을 네, 은박지를 두 개를 오려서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구리선 끝에 은박지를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아, 저기 안테나 만들 때는 한 일곱 번에서 여덟 번, 안테나 크기가 클수록 좋으니까 많이 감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일선 끝에 은박지를 짜서 넣습니다.
두 장의 두 장의 은박지입니다. 두 장의, 두 장의 은박지를 그래서 이제 병, 한 병에 넣고 고정시키면 실험 준비가 완. 테이프로 클레이로 빨대를 서로 지켜줍니다. 어? 자, 이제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여줄게요. 자, 먼저 풍선이 있어야 돼요. 풍선을 머리에 지릅니다. 풍선을 머리에 문지르면 어떻게 돼요? 풍선에 뭐가 생깁니까? 은박지가 무슨 역할인지 이제 보여줄 거예요. 풍선에 정전기가 생기죠. 정전기가 생긴 풍선을 안테나 모양의 검전기로 가까이 가져가면 은박지가 어떻게 변하는지 잘 봅니다. 자, 봤어요? 금방 지나가다 다시 한번 은박지가 은박지 어떻게 돼요? 안테나 모양의 풍선 가져가니까 은박지가 어떻게 됩니까? 전기가 그래서 은박지 어떻게 됐어요? 봤어? 빨, 빨대, 빨대 속에 병, 유리병 속에 은박지가 서로 저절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렇게 전기가 풍선에 정전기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실험을 마치겠습니다.